잠들기 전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성경 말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마음이 아픈 분이 계신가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았거나 예상하지 못한 일로 인해 마음이 무너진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쩌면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깊은 상처가 다시 아려오는 밤을 보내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 아픈 마음을 치유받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성경은 단순히 오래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상처받은 우리의 마음을 직접 만지시고 치유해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지쳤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치유하고 싶어 하십니다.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함께 들어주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참된 평안과 치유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일부 상처받은 마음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 첫 번째 말씀 마이너스 이사야 오백삼십사 마이너스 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지금 마음이 아픈가요? 그 아픔을 예수님이 이미 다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의 질고와 슬픔을 그분이 십자가에서 다 당하셨어요. 생각해보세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아픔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직접 인간이 되어 오셨습니다. 배신당하는 아픔도, 외로움의 고통도, 오해받는 서러움도 모든 것을 경험하셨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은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능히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라고. 당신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완벽하게 이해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치유하실 능력도 가지고 계십니다. 두 번째 말씀 마이너스 마태복음 천백이십팔 마이너스 삼십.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멍에는 쉽고 나의 짐은 가벼움이라. 다 내게로 오라. 이 말씀을 들어보세요. 조건이 없습니다.
착하면 오라, 완벽하면 오라가 아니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상태든 상관없습니다. 마음이 엉망진창이어도, 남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운 모습이어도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세요. 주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사랑으로 받아주시고 진정한 쉼을 주십니다. 세상이 주는 쉼은 일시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쉼은 영혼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참된 안식입니다. 세 번째 말씀 마이너스 시편 삼천사백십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멀리 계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가까이 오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통 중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상한 마음 가까이에 계신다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아픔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상처 하나하나를 어루만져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지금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 축복합니다. 이 부 깊은 상처와 트라우마를 위한 치유의 말씀. 네 번째 말씀 마이너스 시편 천사백칠십삼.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싸매신다는 표현을 주목해 보세요. 의사가 환자의 상처를 정성스럽게 소독하고 약을 바르고 붕대로 감싸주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그렇게 치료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상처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계속 아픕니다. 어릴 때 받은 상처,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은 배신의 상처, 꿈이 좌절되면서 생긴 상처들. 하지만 하나님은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그 깊은 상처들까지도 완전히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의술로 정교하게 치료하시듯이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섬세하게 돌보아 주십니다. 다섯 번째 말씀 마이너스 시편 삼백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인생에는 울음의 밤이 있습니다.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잠도 오지 않는 그런 밤들. 그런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 하지만 이 말씀은 약속합니다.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어둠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반드시 기쁨의 아침이 올 것입니다.
지금은 밤이 너무 깊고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위한 새로운 아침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눈물의 씨앗이 기쁨의 열매가 되는 그런 아침을 말입니다. 여섯 번째 말씀 마이너스 이사야 육백십일 마이너스 삼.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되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화관을 주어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시고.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예언이자 동시에 지금 우리를 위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재를 대신하여 화관을, 우리 인생의 재난과 상처들이 아름다운 면류관으로 바뀔 것입니다. 슬픔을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을, 깊은 슬픔이 넘치는 기쁨으로 변할 것입니다. 근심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을, 염려와 걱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로 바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가장 아픈 부분을 가장 아름다운 간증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일곱 번째 말씀 마이너스 로마서 팔백이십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라는 표현을 놓치지 마세요. 좋은 것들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일어난 그 아픈 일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상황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이런 고통이 어떻게 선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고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와 다릅니다. 하나님은 영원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보십니다. 그리고 지금의 고통을 통해서라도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려는 계획이 있으십니다. 삼부관계의 상처와 용서를 위한 말씀. 여덟 번째 말씀 마이너스 마태복음 육백십사 마이너스 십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용서. 어쩌면 가장 어려운 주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깊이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라고 하면 그럴 수 없다는 마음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그 분노와 원망이 내 마음을 계속 갉아먹습니다. 용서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문제입니다. 용서하겠다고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이 그 결단을 축복하시고 실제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용서한다고 해서 그 사람과 다시 가까워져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지혜롭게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의 독을 빼내는 것, 그것이 용서입니다. 아홉 번째 말씀 마이너스 에베소서 사백삼십일 마이너스 삼십이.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용서해 주셨습니다. 조건 없이, 값없이 용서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용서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받게 됩니다. 용서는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는 가능합니다. 열 번째 말씀 마이너스 마가복음 천백이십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기도할 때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지는 시간입니다. 그 거룩한 시간에 우리 마음속에 원망이나 분노가 있다면 진정한 교제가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말하면 기도하면서 용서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 중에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만져주셔서 용서의 마음을 주십니다. 지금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형식적인 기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열한 번째 말씀 마이너스 고린도후서 오백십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과거의 상처가 현재를 지배하고 있나요? 예전에 받은 아픔 때문에 지금도 괴로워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고 선언하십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가 우리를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십니다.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말입니다. 사부 불안과 두려움을 위한 평안의 말씀. 열두 번째 말씀 마이너스 빌립보서 사십육 마이너스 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쉽게 들리지 않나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다음 구절이 방법을 알려줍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를 없애는 방법은 염려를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걱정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라는 부분도 중요해요. 문제 상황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아보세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들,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세요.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해할 수 없는 평안, 상황과 상관없이 마음에 임하는 하늘의 평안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열세 번째 말씀 마이너스 요한복음 천사백이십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세상이 주는 평안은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조건적입니다. 모든 일이 잘 되어야, 건강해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평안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평안은 조건이 없습니다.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상관없이 주어지는 평안입니다. 폭풍우가 치는 바다 위에서도 잠들 수 있었던 예수님의 평안. 십자가를 앞두고도 흔들리지 않았던 그 평안을 우리에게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열네 번째 말씀 마이너스 시편 이백삼십사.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인생에서 가장 어둡고 무서운 순간을 표현한 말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런 골짜기 같은 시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왜 그럴 수 있을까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어떤 어둠도 두렵지 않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빠 손을 잡고 있으면 어두운 길도 무섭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손을 잡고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부 새로운 소망과 미래를 위한 말씀. 열다섯 번째 말씀 마이너스 예레미야 이천구백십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지금 당장 보이는 것이 절망적일 수 있어요. 앞날이 막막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와 소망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계획을 말입니다. 지금의 고통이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더 좋은 것을 향한 과정일 뿐입니다. 열여섯 번째 말씀 마이너스 이사야 사천삼백십팔 마이너스 십구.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은 항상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과거에 실패했다고 해서 미래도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과거에 상처받았다고 해서 앞으로도 상처만 받을 것이라고 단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곳에 가능성을 만드시고 메마른 곳에 생명의 물줄기를 흐르게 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당신의 상황이 광야 같고 사막 같다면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열일곱 번째 말씀 마이너스 고린도후서 사백십육 마이너스 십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느니라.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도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영원한 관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고난은 잠시 받는 것이고 경한 것이라고 봤어요. 그리고 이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이룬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의 아픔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이 아픔을 통해 더 큰 영광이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열여덟 번째 말씀 마이너스 요한복음 천육백삼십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환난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라고 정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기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육부 마음의 치유를 위한 기도와 고백. 열아홉 번째 말씀 마이너스 시편 오천백십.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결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치유의 시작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숨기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털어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새롭게 만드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상처로 얼룩진 마음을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스무 번째 말씀 마이너스 고린도후서 십삼 마이너스 사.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위로도 하나님의 위로보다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들도 위로할 수 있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아픔과 치유의 경험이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과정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는 간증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하나님의 치유의 말씀을 들어보았습니다. 이 말씀들이 단순히 귀로만 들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서 실제적인 치유와 회복을 가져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을 축복해 주세요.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깊은 아픔을 치유해 주세요.
과거의 상처가 현재를 지배하지 않게 하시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불안과 두려움 대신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고 절망 대신 새로운 소망을 허락해 주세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셔서 그 사랑 안에서 완전한 치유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오늘 밤보다 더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사랑하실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며 편안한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밤이 여러분에게 치유와 회복의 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